이쁜 소녀님 안녕하세요. 예, 지금 어, 퇴근길에 요즘에 라이브를 자주 못해서 퇴근길에 잠깐 라이브 켰습니다. 네, 가을 날씨예요. 가을 날씨. 오늘은 이제 어, 외부 미팅이 있어갖고 미팅 갔다가 이제 내일 모레 엄마 이제 내일 모레 출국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일찍 지금 집에 가고 있습니다. 어, 안 추워요. 예, 제, 어, 안 춥습니다. 딱 좋아요. 약간, 어, 너무 춥지도 않고, 어, 어떻게 보면 이, 이, 연중, 연중 제일 좋은 날씨가 아닐까 <laughs> 싶어요. 저는 이제 내일부터는 한 십 일 정도 이제 또 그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내일부터 이제 십 일 동안 이제 또, 어, 교육을 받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십일월은 이렇게 또 교육 받고 나면은 십일월은 이제 또 금방 지나갈 것 같습니다. 이쁜 소녀님 지금 난리 났어요. 저 칠십팔 킬로그램에서 칠십일 킬로그램 지금 이제 지금 칠 킬로그램 정도 이제 다이어트를 해갖고 이제 목표, 목표 다이어트까지 이제 삼 킬로그램 남았습니다. 지금 한 달, 거의 한 달 한, 한 사십 일 만에, 사십 일 만에 이제 칠 킬로그램가 빠지니까 어, 되게 좋아요. 몸이, 몸이 좀 가벼워진 느낌? 굉장히 가벼워졌어요. 어, 무엇보다도 이게, 어, 이제 그, 그 몸이 가벼워지니까, 어, 그 조금 더 이렇게, 어, 사람이 좀 활력이, 어, 넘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김상겸 박사님 덕분에, 어, 다이어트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이쁜 소녀님 잠깐 한 몇십 초 끊겼죠? 예, 레, 아마 렉이, 어, 다시 됐나 모르겠네. 예, 여기 그 산책길 지금 가는 길에, 어, 지하 도보가 있어갖고 지하도라서 지금 통신이 좀 끊겼습니다.
집에 가는 길에 그 예쁜 제가 좋아하는 산책길이 있어서 잠깐 갔다가 산책 좀 하고 어 이제 집에 가려고 해요. 아, 연, 저, 아, 올해 막 그런 연, 저희가 막 행사 이런 거는 아직은 계획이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내일, 내일부터는 이제 십 일간 이제, 어, 교육받는 게 있어서 좀 바쁘게, 어, 그렇게 교육도 참석하고 하면 이제 금방 십이월 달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부끄러움이 많아서, 부끄러움이 많아서 막 그런 거 잘 못합니다. 와, 이, 이제 그 거의 이천이십오 년도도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잖아요. 한 달, 뭐 십일월 이렇게 금방 지나가고 한 달 반 정도 남았는데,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도 막 그 이제 연말 되고 이러면은 뭐 뭐라 그래야 되죠? 이렇게, 이렇게 송년회 같은 것도 하고, 송년회도 하고 이제 모임도 하고 하시겠어요. 어, 저는, 어, 이제 지금 내년도에 그 우리 그 지역 특산품, 어, 이렇게 내년, 지금 내년 일, 일월, 이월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제 내년도에는 이제 그 지역 특산품몰도 다시 좀 재정비해서 오픈하고, 어, 이제 그 올해는 이렇게 한 템포 이렇게 쉬, 쉬어가, 쉬어갔잖아요. 그래서 이제 내년도는, 어, 이제 또 지역 특-, 특산품몰도 오픈하고, 어, 좀 더 이제 그 이렇게 신발끈을 이렇게 또 동여매고 이렇게 이제 또 뛰어봐요. 더 열심히, 어, 그렇게 이제 그 벌써 이제 내년도 계획 세우고 있습니다. 짱구님 어서 오세요.
지금 그 막 그 코스피는 주식시장은 지금 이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데, 어 되게 이제 뭐 이 이렇게 될 줄은 몰랐죠. 사람들이 전부 다 이제 우리나라 국내 이 국내 주식시장은 국내 주식시장은 이렇게 되게 찬밥 신세였잖아요. 이, 어, 이 뭐라 그래야 되죠? 진짜 어, 그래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국내 시장보다도 오히려 이제 그 미국 그 나스닥 주식 시장에 이제 투자하고 막 이랬었는데, 어, 진짜 어, 올해는 우리나라 주식 시장이 되게 뜨거워 뜨거운 것 같아요. 현재까지도 뜨거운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약간 이, 이 시장도 부익부 빈익빈인 것 같아요. 이제 정말 뭐 삼성이나 하이닉스 이런 어, 대기업들은 지금 이제 막 이렇게 그 주가도 좋고 한데, 실질적으로 지금 어, 우리나라의 그 원화 환율은 지금 이제 막 천사백 원을 넘어서 천사백오십 원을 지금 이제 넘어가, 넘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게 진짜 어, 실제, 실제 주식시장은 뜨거운데, 실제 주식시장은 뜨거운데, 그 이제 이렇게 하, 그 원달러, 아, 원, 원, 원화가 지금 이렇게 그 이제 천사백오십 원 막 이렇게 돼버리면은 수출하는 기업들은 되게 어렵거든요. 수출하는 기업들 어 이제 쉽지가 않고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이천이십오 년도는 이렇게 또, 어, 경제적으로 어려운 한 해였는데, 어, 내년도는, 어, 내년도는 올해보다, <laughs> 올해보다 이렇게 좀 더 나아지길 바라봅니다. 아, 네. 예, 아, 집에 오다가, 어, 퇴근길에 우리 이제 또, 어, 오늘은 아직 지금 안 들어오셨, 안 돌아오신 것 같은데, 우리 구독자님 오랜만에, 어, 이렇게 라이브로, 어, 동네사위 이제 잘 지내고 있다. 어, 이제 안부 인사도 전할 겸 잠깐, 어, 라이브 켰고요.
어, 예, 짱구님, 원래 어, 이제 아이들하고 이제 어, 외국으로 나가려 그러다가 이 아내하고 아내하고 이제 그리고 저희 어머니하고도 이렇게 상의하고 그래서 이제 또 그 이렇게 또 가족들하고 상의해서 아이들 우선은 한국에서 잘 키우기로 어, 그렇게 어, 결정을 했습니다. 네, 이쁜 소녀님 또, 또 봬요. 어, 저녁 잘 보내, 저녁 마시, 저녁 식사도 맛있게 하시고요. 저도 이제 그, 어, 여기 제가 좋아하는 산책로에 왔거든요. 여기 이제 산책 좀 하고 저도 이만 라이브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구독자님들 이 이천이십오 년도, 아, 이천이십사 년도 연말부터 어, 뭐 진짜 어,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어, 되게 진짜 이렇게 다사다난한 해가 있었을까라고 싶을 정도로 어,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어찌 됐든지 이렇게 시간은 어, 시간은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 우리 뭐 이렇게 또 여전히 정치적으로도 뭐 조금 어, 시끌시끌하고 경제적으로도 전 세계가 지금 어, 쉽지 않은 국면이지만 어, 우리 구독자님들 한 해 정말 그 이제 한 달 조금 더 남았는데 어, 잘 마무리하시고 잘 마무리하시고 이제 이, 이 또한 지나가리다. <laughs> 이 또한 지나가리다. 이렇게 또 자, 생각 그 긍정적으로 하면서 예, 그 하루하루 이렇게 남은 이천이십오 년도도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정민님, 아유, 아이들이 너무 예쁘, 예쁩니다. 예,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많이 컸죠. 어제, 어, 우리 시연이하고 시아는 저희 요즘에 이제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어, 자주자주 업로드를 하는데, 이제 그, 우리 그 필로는 이제 우리 유튜브 채널에 이렇게 자주, 요즘에는 자주 안 나왔었어요. 그래서 어제는 이제 오랜만에 우리 그 구독자님들이 어, 필로 근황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갖고 필로하고 어제 같이 어, 잠깐 이렇게 라이브 했는데 어, 되게 그 많이 컸죠. 이 벌써 그 이제 앞, 그 우리 이제 그 티비 프로그램 아빠하고 나하고를 통해서 어, 우리 삼남매가 구독자님들한테 인사를 드린 게 어, 거의 이제 이, 그 이 년이 다 돼 가요. 거의 이 년, 이 년, 이 년이, 이 년 남짓한데, 어, 이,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옛날 영상 이렇게 돌려보면은 어제도 우리 구독자님들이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아이들이 되게 많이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이렇게 그 아이들 크는 거 보면은, 아이들 크는 거 보면은 진짜, 어, 참 그 세월이 흐름을 어, 이렇게 몸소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아이들 정말 그 이렇게 몸도, 몸도 마음도 이렇게 쑥쑥 자라는 거 보면은 아, 요즘에 그런 생각 많이 합니다. 아, 진짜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예, 이, 이 삼, 우리 이제 삼남매 아이들 잘 키우려면은 아, 이제 더, 어, 잘 살아야겠다, 열심히 살아야겠다라는 생각합니다.
장르이고 그런 여성국극은.
네, 짱구님 <laughs> 맞아요. 벌써 이 년이라는 시간이 됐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도 여기에서 라이브 마치고, 어, 여기 산책 좀, 산책길, 가을길, 여기 예쁜 이제, 어, 가을 단풍이 보이는, 어, 예쁜 산책길 좀 걸으면서, 어, 저도 이제 집으로, 어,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구독자님들 그 저녁 식사 다들 맛있게 하세요. 감사합니다.